안녕하세요. 세계 여행 중인 노크TV입니다. 오늘 점심은 대만에서 좀 유명한 햄버거 집입니다. 단단버거. 여기 햄버거도 파는데 국수도 팔고 <laughs> 다 팔아요.
이게 남부지방에만 있대. 타이난이랑 가오슝만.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여기 있네 국수.
어. 근데 이거 세트로 이렇게 하나 먹고, 그리고 이거 닭고기 이걸 하나 먹을까?
아,
두 개를 먹을까?
그럴까?
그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응.
이거는 가져가는 데인 것 같고, 여기는 실내에서 먹는 데인가 봐.
Hamburger spicy or normal?
아, spicy.
Spicy. Cola, apple juice, lemon, cola.
아, 콜라. 예.
177. What's your phone number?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谢谢. 항상 주문을 번호를 부르는데 번호가 중국어입니다. 그래서 잘 들어야 돼요. 아, 이거 맞네.
근데 조합이 신기하지 않나?
많아요. 얘가 신기하다, 어째. 이거는 그냥 야시장 이런 데가 팔긴 팔던데.
곱창국수 같은 거.
이거는 이제 돼지고기 살코기 국수. 아, 달달하네, 얘가. 아, 좀 달아요, 약간. 매운 걸로 해야겠다. 이게 전혀 밥 같지가 않네. 국수 같지도 않네. 아, 이거 거의 고추장 느낌 난다, 야, 맛이. 약간 떡볶이 소스 같은데.
떡볶이.
아, 초장이랑 떡볶이랑 사이 있는.
아, 타니까 낫네.
좀 난다.
타니까 타야 무조건 타야겠네. 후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좀 후추가 아니라 소금이랑 섞였나?
조미료인가?
조미료 같다, 조미료.
<laughs> 점점 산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
근데 이게 살짝 너무 달아서 이렇게 좀 들어가겠네.
야,
아, 괜찮네요. 괜찮네요. 저는 이제 햄버거를 먹겠습니다. 약간 맘스터치랑 비슷합니다. 맘스터치랑.
냄새가 맘스터치 같아.
그거랑 그 상하이 버거랑 비슷하네.
어, 안에 소스가
안에 소스가 이게 마요네즈랑 케첩 섞은 건가?
모르겠다. 먹어봐야 할 것 같아. 사우전드 아일랜드 그 색깔인데.
아, 사우전드다. 맘스터치랑 비슷하다.
맥도날드보다 훨 나아 보이는데.
이 튀김이 맛 딱딱하고 바삭바삭합니다.
어, 바삭바삭하지?
맛있네요. 아, 이거 맛있어, 이거는. 요렇게 세트를 해서 요거, 요거, 요거 해서 99. 그러니까 4,000원 좀 안 하는 거지.
100원을 안 넘으려고 애쓴 것 같아.
그렇지. 예. 얘는 엉덩이살이겠네요.
엉덩이네.
근데 튀김이 좀 딱딱한 편이에요.
엄청 바삭거리는 튀김.
KFC보다 간이 좀 덜하네. 그래서 짜거나 맵거나 그런 게 전혀 없네. 괜찮네요. 너무 뜨겁다.
치킨 맛있어?
맛있네. 아, 저는 엉덩이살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이거 엄청 뜨거워서 좋네요. 이 사람들은 좀 많이 짠 걸 별로 안 좋아하는가 봐. 별로 안 짜네. 다 삼삼합니다. 근데 냄새 나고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래, 너무 좋아요, 그게. 그죠? 와. 확실히 다른 데보다 튀김이 좀 강해요. 좀 우리 닭다리 과자 있잖아. 그런 느낌이요. 좀 강한. 근데 맛있네. 괜찮네요. 저는 그런 가미된 맛을 좀 절제한 것 같아. 이 동네 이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는가 봐. 아, 괜찮네요. 저는 이거 만족합니다. 엄청 만족합니다. 이 세 개가 만족합니다. 이렇게. 저는 이거는 별로 모르겠어요. 저 개인적으로 다시 오면 요거랑 콜라를 먹겠어요.
아니면 요거 이렇게 닭다리랑 시켜 맛있네. 좋네요. 저 만약에 20대였으면 요게 자주 왔을 것 같아. 롯데리아 맥도날드보다 이게 더 자주 왔을 것 같아. 이게 독특한 게 흔히 햄버거 가게들은 이제 햄버거 세트가 있잖아요. 햄버거랑 콜라, 감자튀김 요 세트가 없어요. 얘는 무조건 국수가 메인이 들어가야 돼. <laughs> 국수, 콜라, 햄버거 또는 뭐 국수, 콜라, 닭다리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햄버거랑 콜라만 먹으려면 그 세트가 없어요. 따로 시켜야 돼. 좀 아쉬운 것 같고 <laughs> 그거 재밌긴 하네. <laughs> 무조건 국수를 시켜야 된다는 게 재밌어요. 괜찮은데? 금액 대비 엄청 좋은데요? 다음에 한번 여기서 먹어보세요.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 아, 커피가 안 나오네. <laughs> 얘를 썩어야겠다. 아, 근데 위에는 맛있다. 약간 맥심 같네. 설탕 타니까 맥심 같네. <laughs> 맛있네요.
얘는 그냥 빨대 없이 그냥 이렇게 먹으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래서 요렇게 준 건가 보다.
아, 맛있네. 맛있습니다, 이거. 괜찮네. 독특합니다.
그냥 제발 좀 내가 가자면 좀 반항하지 말고 가자.
시끄러. <laughs> 이거는 설탕 타야지 맛있겠어요. 그냥 먹으면 맛없을 것 같다.
豆浆 ice sugar.
저희가 주문하고 들어왔습니다. 아유, 사람 엄청 많네요. 저희가 한 10시 좀 못 돼서 도착했어요. 사람 좀 평일입니다. 수요일. 또장 얘는 차가운 거 달달한 걸로 했어요. 차가우면서 달달한 거. 그리고 얘는 샤오빙. 샤오빙은 안에는 부추랑 고기인가?
뭐 이게 볶음이랑 계란 무친 게 들었더라고.
아, 이거 뭐지? 시래기인가?
시래기 같은 거 같아.
얘는 탕바오. 얘는 그냥 고기 만두 같아요.
이게 샤오롱바오를 약간 찐빵 버전으로 한 거 같아.
엄청 크네. 엄청 크네요. 우리나라 찐빵 같다. 요디아오. 요는 요디아오. 요는 베트남에서 이런 거 많던데. 그리고 국수에 찍어 먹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스프에 찍어 먹고 이렇게 하던데. 이런 게 많았습니다. 이게 약 중국 문화권이네, 얘도. 그럼 저희가 뭘부터 먹어보나?
이거.
탕바오?
음.
엄청 뜨겁네. 아, 이렇게 되구나. 고기랑 파랑 뭐 이런 게 있네요. 아, 국물이 좀 있습니다. 와, 이거 그냥 비벼 먹으면, 와, 이거 엄청 뜨겁겠는데? 아, 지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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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그냥 고기 만두 소랑 똑같은 맛이, 향이 나요. 맛있네. 아, 진짜 그때는 찐빵 같습니다. 찐빵. 근데 엄청 부드럽네요. 맛있네요. 아, 이 줄설만하네. 얘는 육즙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생각이 없어. 우리나라가 거부감 있고 그러지 않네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맛입니다. 딱. 맛있네요. 이거 샤오빙을 먹어볼까요?
이게 빵이 약간 페스츄리 같은 그런 빵이야.
엄청 위에가 바스락바스락 깨지는 그런 빵이네요. 한번 반을 쪼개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래요.
원래 안에 배를 넣어 먹기도 하더라, 이거를.
야채빵. 아, 얘는 제가
고기 넣어 먹어도 되고, 요거 찍어 먹어도 되고.
위에 깨가 엄청 많아서 엄청 고소합니다. 독특합니다. 제가 뭐지? 우리나라 야채빵을 먹으면 이게 간식 같은 느낌인데 얘를 먹으면 밥 같은 느낌이에요. 짠지 이렇게 해가지고 볶아서 짠 거 있잖아. 그 맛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밥인 것 같아. <laughs> 그럼 얘 콩물을 한번.
아, 이게 단 거라고?
음.
아, 별로 안 다네요.
아, 그래?
별로 안 달아. 저는 약간 베지밀 B 정도 단맛인 줄 알았는데 베지밀 A 같아요. 콩 향이 많이 나요. 약간 콩물에 살짝 그 콩 냄새가 좀 많이 나. 비릿한 건 아닌데 일단 그런 냄새가 많이 나. 그래서 내가 좀 선호하는 맛은 아닌데. 자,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색깔은 엄청 진하네. 베지밀 색깔처럼 진한데 맛은 그냥 엄청 옅은 색깔 같은 느낌의 맛이었어요.
걸쭉하거나 그러지도 않네.
아, 그냥 물 같아.
우리나라 콩국수처럼.
야, 찍어볼까?
찍어 먹어야 맛있어?
얘도 그렇게 뭐 맛이 안 나거든. 좀 더 이게 가미가 돼가 맛있네. 그냥 먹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 이것도 폭신폭신하네요.
그래서 국물을 확 빨아들이잖아.
맛있습니다. 다 삼삼한 맛이야.
음.
얘도 근데 짜거나 그러지 않고 얘도 그냥 별로 없고 얘는 많이 안 달고. 저는 이 만두가 제일 맛있네요. 얘가 제일 맛있습니다. 다른 거는 약간 잘 모르겠어. 그렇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만두는 확실히 맛있어요. 간장 안 찍어도 이게 적당하게 맛이 잘 돼 있어. 아, 만두를 좀 많이 사세요. 개인적으로 난 만두만 2개 먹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만하고 빨리 먹고 나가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봐요. 바이.